네, 오투 십일 강 삼 점 칠 번입니다. 이, 삼 주기 원자가 있대요. 그리고 루이스 점식 이렇게 하고 octet 규칙 만족하고 삼 이하다. 아하. 자, X는 딱 누구처럼 생겼어요? 원자 전자 일곱 개.
플,
그쵸? 이, 삼 주기면 F 혹은 Cl. Y는? 오, 그렇죠. O 아니면 S. Z는 얘랑 똑같이 생겼네. 그럼 얘가 F면 얘는 Cl이고 Cl이면 F고 이렇게. 자, 근데 원소 종류가 이제 X래요. F건 Cl이건 얘는 혼자 안 있고 평상시에 엑스 투 상태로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엑스 투 상태로 있으면 이게 여기에 들어있는 전자 총량이 열여덟 개래요. X는 누굴까요?
플로,
플루오린. 이게 플루오린이 아홉 개잖아요. 이 있으니까 이제 십팔이 된 거죠. 그러면 이제 나로 갈게요. 나는 일단 분자당 구성 원자 수가 삼 이하다. 오케이, 일단. 자, 그럼 F가 하나는 일단 들어가요. F 전자 몇 개죠?
F 전자 아홉 개,
아홉 개죠? 근데 이게 얘랑 얘랑 붙으면 얘는 공유를 두 개 해야 되니까 보통 이제 오 에프 투, 에스 에프 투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. 그래서 F가 두 개 들어가요. 그럼 얘도 열여덟 개고, 그러면 Y가 몇 개여야 된다?
열여섯,
그렇죠. 십육 번 누구?
S.
S, 에스에프 투입니다. 이 친구는. 그럼 다는 이제 S로 갔고 Z가 이걸 골랐으니까 이제 Cl이 되는 거예요, 자동으로. 얘는 이게 될 수가 없으니까. 그러면 Cl은 십칠 번, S 열여섯 개, 얘가 딱 두 개 있어야겠죠. 그러므로 요렇게 이렇게 됩니다, 결론은. 그렇죠? 이렇게 전자 개수로 그냥 추론을 하는 겁니다. 기역! 분자식을 구성하는 원자수는 나는 세 개, 다는 세 개. 똑같네? 구성 원자수. 니은! 나에는 무극성 공유 결합이 있다. 뭔 말이에요?
같은
똑같은 애끼리 결합한 게 있냐? 있어요?
없죠.
없죠. 이거 F 두 개라고, 오, F 두 개인데? 하면 안 돼요. 왜냐면 이렇게 되니까요. 그래서 없다. 디귿! 다에서 Y는 부분적인 양전하를 띈다. 자, S랑 Cl 중에 S 전기음성도 몇?
이 점 오.
이 점 오?
아, 아니, 어, 어, 맞네.
맞습니다. 이 점 오입니다. 그 다음에 씨엘은요?
삼.
씨엘 삼 점 영이죠.
그렇죠.
얘가 부분적 마이너스, 부분적 플러스가 되네요. Y가 S니까 부분적 양전하 맞습니다. 정답은 이 번.